오늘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이고, 특별히 제가 사실 말씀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이에요. 사람들이 선교단체에서 어떤 사람들은 안동 사람이라 다르다 그래요. 안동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말씀을 보면서 제가 아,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셨구나, 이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사람끼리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복 주시는 이게 너무 감사하고, 그게 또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가정. 자, 우리 주기도문 중에 나라에 임하옵시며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스림이 되게, 내 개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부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려짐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가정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건데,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가정의 첫 번째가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는데요, 그냥 말로 주신 게 아니죠. 하나님이 직접 돌을 깎아서 그 돌에 새겨주셨어요. 하나님의 십계명이죠. 그 중에 5계명이 오늘 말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아론 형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어쩌고 뭐 아유 하나님이야 뭐 이러면서 해서 열받아서 이걸 집어던져가 다 깨져버렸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야 다시 이번엔 돌판 네가 깎아라. 그러니까 거기에 다시 새겨졌어요. 돌판이 몇 개예요? 두 개였죠. 첫 번째 돌판에 뭐가 있었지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다루는 네 개의 계명이 1부터 4계명이 첫 번째 돌판에 있었고, 두 번째 돌판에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는 6개의 계명이 있어요. 제5계명부터 10계명이 있어요. 종이에 한 게 아니라 돌에다 하나님이 팍팍팍팍팍 새겨주셨어요.
이것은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지요. 첫째로 행복한 인생을 살려면 관계를 중시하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시해라 이거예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단은 어떻게 해요? 아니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정말 사탄이 사람들을 얼마나 미련하게 만드는지, 저 소한테 절해. 그럼 복받아. 나도 깨구리한테 절해. 두꺼비한테 절해. 저 쥐한테 절해. 토끼한테 절해. 와, 끔찍스럽죠. 제가 어릴 때 우리 집에는, 우리 아주 어릴 때 옛날에는 장롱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벽에 이 나무 줄이, 나무가 두 개 이렇게 그 위에 이불 개서 얹어놨거든요. 그 구석에 뭐가 있었나 하면 이 바가지가 있는데 판매하는 거 말고 실제로 바가지가 이렇게 있고 거기에는 쌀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천이 덮여져 있어요. 삼신 할머니 모시는 거였어요. 우리 어머니가 좀 독특한 분이에요. 제가 어릴 때 삼신 할머니고 뭐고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갖다 버려보자. 쌀 퍼먹어버리고 없애버려, 깨버려. 그러니까 우리 집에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삼신 할머니다 이렇게 몇 번 들었었는데 그 다음에는 그걸 깨서 없애버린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직접 없애자 그랬어요. 나도 볼 때 뭐 그게 무슨 삼신 할머니야. 집에서 모시는 신이었어요. 기가 막히죠. 베트남에 가면 지금도 집집마다 신들을 섬겨. 뭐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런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거 절대 하지 마라. 첫 번째 돌판이 그걸 말해요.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가라 이러는 거죠. 사단이 제일 먼저 뭘 사기쳤어요? 하나님은 선악과 먹지 마. 생명나무 열매 먹어. 사단은 다른 거 다 중요한 거죠. 선악과가 제일 중요해. 저거 먹으면 선과 악을 알아서 하나님하고 같아져 버리니까 하나님이 못 먹게 뻥치는 거야. 먹어 먹어. 정녕 죽으리라. 죽을까 하노라고 하와가 암송을 못했어요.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고 하와는 뱀한테 죽을까 하노라. 뱀이 뭐라 그래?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먹으면 선과 악을 알아. 그 다음에 그걸 보니까 와, 멋지다. 따먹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뱀의 말을 들은 거예요. 아담은 남편이 돼가지고 머리가 돼서 참 답답한 게, 야, 이 바보야, 그걸 먹으면 어떡해, 토하게 하든지 빨리 이리 와, 생명나무 열매 따먹자. 먼저 따먹었어요. 그거 안 따먹었어요. 따라서 그냥 선악과만 따먹어. 진짜 바보 같아요. 제가 예수님 믿고 그거 보고 다음에 가면 아담한테 꼭 따져 물어야지. 아담, 당신은 남자가 돼가 바보같이 그게 뭐야? 제 어린 시절에 각각 불알 팍 떼버려라 그래라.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제가 볼 때, 성경을 볼 때 최고 답답한 인간이 아담이었어요. 하만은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래서 첫 번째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 어떤 것도 우상숭배하지 마라, 이러고 새겨준 거예요. 두 번째 판의 첫 번째가 뭐냐 하면요, 오늘 말씀이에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해야 하고 6가지를 적어줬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5계명이죠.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두 번째가 일곱 번째 계명으로 간음하지 말라. 너 아내하고 제대로 있고 다른 여자인데 눈 돌리지 마, 이 말이지요. 그리고 여덟 번째 계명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 이웃의 아내나 재물을 탐하지 말고 너인데 있는 걸로 잘 가. 5계명, 6계명, 7계명이 가족 간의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처음 계명을 주신 하나님께서도 가정의 소중함을 제시하셨음을 볼 수 있지요. 그리고 신약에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정의 소중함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부분에서 자녀가 부모에 대한 의무와 사항에 대해 나열하면서 가정의 소중함을 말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이렇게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다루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교회 가서 목사님한테 잘하면 복받아. 그 대한민국 교회에서 많이 뻥치는 거죠. 천만에요. 부모님한테 잘하면 복받습니다. 성경 어디에서 목사님한테 잘하면 복받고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래요. 다섯 번째 계명에서 부모에게 잘하고 공경하고 부모를 순종하고 귀히 여기고 잘 섬기면 네가 복받아 이러잖아요.
이게 대한민국 교회에서 이걸 진짜 제대로 가르쳤으면, 예수님 믿으면 11조 열심히 해, 이런 개념이 아니라 부모님인데 제대로 해, 항상 섬겨. 그러면 예수님 안 믿는 어른들이 예수님 믿는 자녀를 둔 다른 친구들이라 누구 볼 때 얼마나 부럽겠어요. 야, 저 집에는 아들이나 며느리나 그렇게 효도한다며. 아니 도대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효자, 효녀가 다 돼버려? 얼마나 부러워했겠어요. 대한민국 교회 이 말, 이거 5월달밖에 거의 설교 안 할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시는 첫 번째 약속이 뭐라고요? 부모를 공경하라. 첫 번째 복의 약속에 있는 계명이 그거예요. 오늘 그걸 말하죠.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율법 지키고 뭐 그런 게 매이지 마 이랬어요. 율법을 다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제5계명을 다시 강조하고 계세요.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약속하지 않았어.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잘 된다는 게 뭐예요? 물질적인 걸 포함하고 위치적인 것 포함하고, 그리고 장수할 것, 오래 살 걸 말해요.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효도하세요. 건강하고 오래 살려면 보험 잘 들어야 돼, 병원 잘 만나야 돼, 이게 아니라 효도하래요. 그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제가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가장 기본이 되는 계명이 부모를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또는 어떤 이유를 붙여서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명령 앞에는 순종이 있을 따름입니다. 성경에는 이 명령으로 순종치 않는 자의 신앙생활을 가증하기까지 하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부모님은 가정에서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존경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거짓이요 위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원나면 손해가 되더라도 지켜야 되죠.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데 자녀가 서원을 해서 부모님이 보기에 이건 안 맞아. 그 서원 취소. 하나님, 우리 아들이 한 서원이 취소합니다. 취소됩니다. 목사님이 너 그거 하면 안 돼. 취소. 안 돼요. 목사에게는 다른 성도가 한 서원을 취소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부모님에게는 자녀가 하나님 앞에 한 서원을 취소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아내가, 여자가 잘못 서원을 해도 그 남편에게 권한이 있어서 하나님, 우리 아내가 한 이 서원 취소시키겠습니다. 됩니다. 이게 하나님은 권위를 주셨어요. 자녀에게 부모를 향하여 순종하고 복종하고 나아가라고 그 부모에게 권위를 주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데요, 이게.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의 권위보다 부모의 권위가 훨씬 센 거예요. 이거 교회에서 거의 말 안 하잖아요. 그 부모에게 잘해야 복받아요. 목사에게 백날 잘해도 그렇게 복받는 거 아닙니다. 물론 목사님이 말씀을 잘 가르치고 그 말씀을 잘 따라갈 때 복받지요. 직접 그 사람에게 순종할 때 주는 복은 부모님이 그 약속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심판하신다고 해요. 출애굽기 21장 15절에서 자기 아비나 어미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을지니라. 부모님 때리는 경우 있죠. 요즘에 유튜브 봐도 좀 나오죠. 반드시 사형을 처하래요. 이게요, 하나님을 진짜 믿는 사람들이 법을 제정한다면 부모님을 치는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라고 법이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세요 계세요. 잠언 30장 17절에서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이리라. 부모님에게 함부로 하고 덤비고 들이대고 막 무시하고 그 눈알 파래버리래요. 그것도 누구를 통해서? 까마귀. 법에 정해야죠. 부모님에게 함부로 말하고 덤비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은 까마귀를 갖다 놓고 그 눈을 쫙버려라. 이게 법에 되면 좋겠어요. 성경이 그걸 말하니까. 부모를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이 악하게 여기시는 것 중에 하나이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양상이지요. 하나님을 말씀을 두기 싫어하는 사람. 로마서 1장 28절에서 30절에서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하나님이 10계명 중에서 5계명에서 특별히 축복을 약속하면서 했던 이 말씀을 저버리는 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자, 절대로 잘 될 리가 없고요. 그 사람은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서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합니다. 나쁜 짓 하는 정치인들 많죠? 그 사람들 비방거리가 되고 욕 먹어야죠. 대통령도 쫓겨났어요. 욕 먹어야죠. 얼마나 무당을 쫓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 절대 마음에 두지 않았잖아요. 얼마나 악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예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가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입니다. 점점 점점 타락하게 됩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래요. 이것이 옳으니라 하는 말은 절대적 가치를 말해요. 진리의 말씀 중에서도 특별히 옳으니라. 부모를 순종하는 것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제5계명을 끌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제5계명에서 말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 소중하죠. 그리고 골로새서에서 또 말하죠. 골로새서 3장 20절에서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래요. 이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에요. 목사님 말 잘 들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물론 성도를 향해서도 서로 말 잘 듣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맞아요. 특별히 부모님을 향해서 효를 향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입니다. 부모님을 향한 순종이나 공경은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일일 뿐 아니라 하나님까지 기쁘시게 하는 일이죠. 나의 부모님을 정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부모님을 거절한다면 부모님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어때요? 어버이날 부모님께 제대로 뭐 좀 했나요? 선물도 하고 어디로 모시기도 하고 맛있는 걸 대접도 하고 해보셨나요? 꼭 하셔야 됩니다. 아이 뭐 벌써 뭐 나이가 몇인데 뭐 그걸 해요. 아니에요. 그걸 안 하는 자녀에게는 하라고 가르치셔야 돼요. 아유 됐다 됐다 뭘 해. 작년에도 했는데 뭘. 아니 원래 또 해. 1년에 이때 한번 특별히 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해야죠.
2절에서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3절에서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야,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좋은 학교 나오고 좋은 자격증 따고 줄 잘 서야죠. 그렇죠? 그래서 자기 자녀 잘 되게 하려고 어떻게 해요? 좋은 학교를 보내죠. 저 이번에 화성 가서 놀랬는데 화성고등학교가 경기도 지방에 있는 학교인데 식사하러 그 앞으로 지나가다 제가 학교를 보고 놀랬어요. 이 학교 진짜 부자구나. 전부 고급 대리석으로 지어졌어요. 학교가. 제가 차 타고 가면서 전혀 들은 적이 없어요. 우리 하늘이는 같이 들었어요. 이 학교 진짜 부자네. 이 학교 되게 잘 나가나 봐. 원래 서울대학교에 36명이 합격했더라고요. 화성에 있는데 화성시에 있는 중학생 중에 딱 한 명밖에 합격을 못했어요. 그 학교에. 사립인데. 너무 잘 나가는 학교. 자녀가 잘 되게 하려고 그 학교 보내려고 서울에서 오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연대에 40몇 명, 고대에 50몇 명 이렇게 합격했어요. 서울대, 연대, 고대에 100명 이상이 합격한 학교, 110명 이상이 합격한 학교. 진짜 대단하죠. 그 학교 들어가면 잘 된다. 어때요? 너무 힘들죠? 근데 진짜 잘 되는 방법 뭐예요? 부모님을 공경하라. 네가 땅에서 잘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저는 결혼할 때 그랬어요. 우리 집사람하고 사귈 때 나하고 교제를 시작하려면 결혼을 전제로 하는 교제인데 그냥 사귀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저 그때 처음으로 여자를 알고 대화했어요. 첫 번째가 머리 길러야 됩니다. 이건 내 권위 아래 있는 표시를 머리에 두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아무리 올려도 쇼커트 안 됩니다. 네, 하겠습니다. 그래. 두 번째, 우리 어머니 모셔야 되겠습니다. 네? 구남매 중에 여덟 번째예요. 제가요? 네. 왜? 형님 예수님 안 믿으니까. 우리 큰형수를 어머니가 너무 구박을 해서 절대 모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두 번째 형수님, 딸만 둘 낳았는데 어머니가 형님하고 형수님 앉혀놓고 네 딴 여자 보고라도 아들을 낳아와야지. 아들 없이 이게 뭐냐? 형수님이 있는 데서 노골적으로 그래요. 우리 집사람을 나중에 아들 둘 낳았다고, 아이고 착하다. 니는 밥값을 톡톡히 했다 그래. 아들이 최고니까 우리 어머니인데.
그래서 예수님 믿는 우리가 어머니를 모셔 예수님을 믿을 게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셨는데 이 기회를 놓치면 됩니까? 네, 하겠습니다. 그래가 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진짜 잘 되게 하는데, 제가 전에도 말했지요. 학교도 고등학교밖에 안 나오고 자격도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어요. 지게지고 일하는 어른들 보고 나도 빨리 졸업하고 지게지고 일해야지 뭐하러 이걸 책을 들고 이렇게 고생 보따리 들고 그래. 그리고 안 했어요. 결혼하고 어머니 모시고 순종해 나가고 기업은행 본점에서 저를 스카우트 했잖아요. 제가 자격이 안 되니까 카이스트의 연구원으로 가 있는 제 1년 후배 걔를 스카우트 하려고 그랬고, 걔가 가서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전병철 씨 외에는 이 기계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저를 데리러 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팀장으로 갔지요. 저는 이 말씀이 생각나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은요, 말씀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정말 놀랍게 지키십니다. 은혜를 누리게 하시지요. 이제 4절에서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식에게만 순종해라, 복종해라 안 그러고 또 부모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제가 우리 집사람에게 그런 적이 있어요. 만약에 우리 아들 둘이 믿음에 제대로 있고자 하지 않고 완전히 떠난다면 나는 목회자로서 그만둬. 왜냐하면 장로의 자격에 순종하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기록에 딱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이야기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말씀을 마음에 두고 묵상해야 된다. 그건 제가 애들 말할 때부터 계속 강조했던 거죠. 암송하게 하고 말씀을 공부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 아들 둘은 대학교 다닐 때 방학 때는 내가 다니는 신학교 가서 성경학을 특강을 일주일에 2번씩 계속 들었어요. 조금 지겨울 수도 있겠지요. 어쩌면 질릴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들 둘은. 그렇지만 그 말씀대로 가자. 거기서 미국 박사가 가르치는 걸 통역하는 걸 듣고 이렇게 뭐 여름 방학은 좀 기니까 그때 되면 8번 아니면 10번 정도 아니면 12번 정도 들었거든, 강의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옳게 가지요. 그래야 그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겠지요. 그래야 그 자녀가 잘 되지요, 이 땅에서. 자, 지금 이게 같이 붙어 있어요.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래요. 이 앞구절 봤지. 나도 잘 되려면 이래야 되고 너도 잘 되려면 이래야 돼를 가르쳐줘야죠. 자, 한국 교회가 이걸 강조해야 돼요. 이제 다른 교회에서 이거 저만큼 강조 안 하거든요. 저는 저만큼 강조하는 교회를 솔직히 <clears throat> 본 적이 없어요. 다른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잘 아는 사람들, 이거 강조 좀 해주세요. 오늘 말씀 같은 경우는 유튜브도 카피가 가지고 있다가 좀 다른 사람도 좀 주고, 효도하면 진짜 잘 돼. 부모를 공경해야 돼. 이런 걸 좀 강조하자고요. 그렇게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칭찬 듣겠지요. 사람들이 어때요? 쟤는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이네. 쟤는 진짜 그리스도인이네. 쟤 효자네. 효녀네. 이게 칭찬이잖아요. 근데 잘 되네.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라고 말할 때 복음의 줄기에 있어서 핵심을 얼마나 세게 밀고 들어가요. 이게 부모에게 잘할 때 복받는다. 목사에게가 아니다. 이걸 좀 많이 강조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야 우리가 진짜 잘 되죠. 그리고 진짜 칭찬 듣죠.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요. 우리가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1분간 기도하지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우리들이 가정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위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부모를 공경하고 효를 행할 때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려는 약속을 주셨음을, 첫 번째 약속을 주셨음을, 그것도 돌판에 새겨서 주었음을 오늘 말씀에서 다시 확인했습니다. 주님, 우리 늘사랑교회 성도들이 부모가 된 자는 자녀에게 효를 가르치고 자녀된 자는 부모를 향해 효를 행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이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우리가 함께 있는 그 가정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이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탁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부모를 공경하며 효를 행하는 자에게 첫 번째 약속을 주시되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하는 은혜의 약속을 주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머리 숙인 한 분 한 분들, 그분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또 우리 늘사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